통제와 금지가 아니라 소통과 민주주의를 원한다. 학생인권법 제정하라.
국회의원들 본회의에서 의사결정에 방해되니 휴대전화 압수하면 악을 쓰고 반대하실 분들이 청소년에게는 휴대전화를 압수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엄연한 청소년 혐오이며 모순입니다. 청소년을 통제와 교정의 대상으로 여기는 왜곡된 윤리관과 권위주의적 사고방식이 국가인권위원회와 국회 교육위원회라는 것에서조차 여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낡은 사고관을 반드시 타파해야 됩니다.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니던 2000년대 초반, 머리가 길면 공부가 안 된다는 말로 청소년을 통제했습니다. 이제는 스마트 기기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며 학습권이 침해된다며 또다시 청소년의 자유를 빼앗으려고 합니다. 정말 스마트 기기를 금지하면 청소년의 건강권과 학습권이 보장될까요? 너무나 궁금하여 해외 연구를 찾아봤습니다. 영국 버밍엄대는 2022년 말부터 1년간 30개 중등학교를 대상으로 스마트폰 사용을 금지한 학교와 그렇지 않은 학교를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학교에서 스마트폰 사용이 금지된 학생들은 방과 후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오히려 더 늘어났습니다. 결국 하루 총 사용 시간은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법안이 교육위원회를 통과했다는 소식을 듣고 스마트폰으로 회의를 집중하기는커녕 딴짓하는 국회의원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체리 따봉 메시지를 받던 의원, 회의 중 야한 사진을 검색하던 의원까지 이처럼 본인들도 집중하지 못하면서 청소년에게 자유를 제한하겠다는 발상은 위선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만 그렇게 느낀 것은 아닙니다. 최근 청소년 당원들과 관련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정부가 학생인권 조례를 폐지하려 했던 시도와 대통령령으로 조례를 무력화하려 했던 일들을 떠올리며 이번 법안 역시 같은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니냐고 우려했습니다. 스마트 기기 금지를 시작으로 복장 등 각종 규제가 되살아날 것이라는 걱정도 많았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고민하고 판단하며 문제를 해결할 힘이 있습니다.
께서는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무엇을 먼저 찾으시나요? 한국 사회 구성원들이라면 대개 스마트폰이라는 답이 나올 겁니다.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다면 검색창을 먼저 찾고 종이 신문 대신 인터넷 기사로 가장 빠른 소식을 확인하고 마음먹은 순간에 친구와 가족에게 연락할 수 있는 시대요. 생활 양식이 변화했다는 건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배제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너무 복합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플랫폼이 된 스마트 기기는 우리의 삶과 밀착해 떨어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이 인간으로서 누려 마땅한 생활의 일부를 통제함으로써 자유를 지우려고 합니다. 자율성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학교라는 1차 억압의 공간에서 행해지는 2차 억압입니다. 스마트폰을 제한하고 수거하는 일이 분위기 좋은 교실을 만든다고들 하지요. 그 분위기란 무엇입니까? 청소년 개인을 지우고 학업 성취라는 미명 아래 통제를 강화하는 폭력의 일환 아닙니까? 생활을 항변할 수조차 없게 만드는 일률적이고 권위적인 법안은 교실에서 대화를 지우는 일이 될 겁니다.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있을지 그러지 않을지에 대한 선택권은 청소년에게 있어야 합니다. 청소년은 선택의 주체이고 존엄한 개인이며 자율적 인간이고 복합적인 정체성을 가진 존재니까요. 그것이 또한 모두가 동의할 수 있을 정도로 생활의 주요한 물품이라면 더더욱 법으로 소지가 통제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구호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청소년 억압하는 반인권 법안 중단하라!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법안이 학생의 자유를 위협하며 통과될 경우 학교 현장에서 과도한 인권 침해가 조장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우려를 표하며 법안의 재논의를 요구한다. 이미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휴대전화 등 스마트기기 사용을 제한하고 있다. 현행 교원의 학생 생활 지도에 관한 고시, 각 학교의 학칙 및 자율 규제만으로도 필요한 수준의 스마트기기 제한은 충분히 가능하다. 학생의 인권을 보장할 제도적 장치는 너무나 미흡한 와중에 금지 규정을 법률에 명시하는 것은 학생의 통신의 자유, 사생활의 자유, 행복 추구권 등 헌법상 기본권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과잉 입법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다. 스마트기기 사용에 대한 규율은 학교 운영과 교육활동에 꼭 필요한 내용을 민주적 절차에 따라 결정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학생들의 자발성과 동의에 기반하여 함께 지킬 약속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어가는 비강제적인 방식일 것이다. 그러나 적잖은 학교 현장에서 민주적인 문화와 소통의 부재 속에 소지를 전면 금지하거나 일괄 수거, 압수 등 과도한 권리 침해가 종종 벌어지고 있으며 그것이야말로 갈등의 원인이 되곤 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법률로 수업 중 사용의 원칙적 금지, 학교장과 교원의 금지 권한을 명시할 경우 자율적 조정과 소통의 여지는 사라질 것이며 각종 강제적 자의적 인권 침해가 허용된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 있다.
법률로 금지가 명시되면 스마트 기기 사용 자체가 위법한 행위로 인식될 것이며 학교 구성원들은 더욱 경직된 대응을 하게 된다. 또한 행정적으로도 징계, 학교 규칙, 제재 등의 적법 여부를 판단할 때 이러한 법률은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과연 학생들을 동등한 자유와 기본권을 가진 시민으로 생각하고 만들어진 것인지 의문이다. 실제로 이 법안을 만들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의견을 듣고 동의를 구하려는 노력은 거의 없다시피 했다. 지금 필요한 교육 정책은 학생을 비롯한 학교 구성원들의 인권을 두텁게 보장하고 학교 현장의 자율성을 인정하며 학생과 교원, 학교 구성원이 서로 신뢰하고 존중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러나 스마트 기기의 일괄 금지를 명령하는 법률은 이러한 방향에 부합하지 않는다. 지금 학교에는 스마트 기기 없는 교실이 아니라 신뢰받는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국회는 이번 개정안을 즉시 재검토하라.